정신 없어요, 저는. 헷갈려요.
네.
그 일에 대해서 나는 그날 저녁에 그냥 아침에서 내가 일어나지 못하는 거, 그, 그, 거기, 거기까지 기억밖에 없어요.
중국집 주방보조로 일을 하다 건강이 좋지 않아 노숙인이 된 구원위님은 노숙인 지원단체 프레이포유를 만나 다른 노숙인을 돕는 사역자가 되었습니다. 구원위 사역자님은 최근 미남 노숙인이 영등포 방에 잠시 있을 때 식사를 책임지며 돌보기도 했습니다. 그런 그가 지난 오월 삼일 새벽 뇌경색으로 쓰러졌으며 다른 사역자들이 발견해 병원으로 옮겼습니다. 지금은 재활병원에 옮겨왔지만 전에 있던 병원의 병원비 일부가 납부가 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컨셔스나인은 아직도 미남 노숙인을 걱정하고 있는 그를 만나봤습니다. 그러면 영상 촬영에 동의하십니까?
예.
네.
손가락이랑 발이랑 움직이는 거는 어때요?
손만 좀 그렇지. 오른손은, 오른손은 관계가 없어요.
네. 근데 지금 걸을 수는 없잖아요, 형님.
예.
재활치료할 때는 어떠세요? 좀 움직임이 좀 좋아져요? 치료받고 나면?
그냥, 그냥, 그냥 내려와서 시키, 시키는 대로만 하는 거예요.
우선 재활병원에 저희가 거기 어떻게 쓰는지 치료비는 감당할 테니까 형님은 재활에만 신경 쓰세요.
예. 예.
예전에 형님이 영등포 쪽방촌에서 매일마다 밥, 밥 갖다 주면서 이렇게 봉사했던 미남 형제 기억해요?
예. 아, 그 사람 여기 우리 동네에서 잘 살잖아요.
<laughs> 그 형제가 요즘에 고시원에 들어가서 네, 네, 머리도 깎고 네, 샤워도 하고 잘 지내고 있어요.
예, 잘 살면 되는 거지. 아, 그 사람. 예, 잘, 잘 되면 좋지.
나 형님 덕분이에요.
아니, 내, 내 덕, 내 덕분 아니야.
형님이 처음에 그때
그 사람 능력대로 자기 스스로가 깨, 깨달음이 오고, 그렇게 된 거고.
네.
그 사람 혼자 스스로가, 그 스스로가 스스로 자기 바뀌었으니까 그렇게 된 거고.
네.
잘 됐어요, 젊은 사람.
그 아침에 뇌경색이 왔는 거는 알았어요?
몰랐어요. 전 아침에까지 그냥 정신없이 그냥 내 몸이 가누지 못해서 일어나지 못하겠더라고, 다리가 아파서.
네. 그러니까 여섯, 일곱 시간 동안 뇌경색이 왔는데 지금 한 한 달 만에 이렇게 회복된 거는 형님 기적이에요, 기적. 힘내시고 항상 돕는 분들이 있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네, 힘내시고 매일마다 기도하셔야 돼요. 알겠죠?
컨셔스나인은 프레이포유 구원위 사역자님의 건강이 진심으로 회복되길 바랍니다. 아무쪼록 다시 일어나셔서 자신이 원하는 사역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